복어는 독까지 있는데 먹는 이유가 죽음과도 맞바꿀 수 있는 맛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정말 맛있기 때문인데요. 심지어 중국에서는 복어를 먹고 많은 사람들이 죽자 60년간 복어 금식령을 내린 일화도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복어를 먹는데요. 이를 조리하기 위해서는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의 경우에는 식용 복어의 구분이 어렵고 독이 있는 부위를 올바르게 제거해야 사고가 발생하지 않기에 손질을 하거나 요리하는 사람은 반드시 복어조리 기능사 자격증이 필요한데요. 일부 식당을 보면은 독이 제거된 복어를 납품받아 조리하는 것은 자격증이 없어도 문제가 되지 않지만은 만약 복어조리기능사 자격증 없이 손질을 하게 된다면은 불법일까요? 복어조리기능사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 복어를 조리하거나 판매하는 경우에는 징역 3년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으며 사망 시에는 업무상 과실치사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형사처벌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전남 해남의 한 식당에서는 자격증 없이 복어 5마리를 요리한 후 50대 손님 2명에게 제공해서 1명을 숨지게 하고 1명을 다치게 한 혐의로 징역 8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수산시장을 가보면은 모두가 기능사 자격증을 보유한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법에서는 이를 판매하시는 분을 제외한다는 규정 자체가 있는 것은 아니며 식당은 자격증이 있는 조리사가 손질을 해야 하는 것이지만은 수산시장처럼 바로 회를 떠주는 곳에서는 자격증이 없어도 문제가 없다고 하기에 혹시라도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주문 전에 해당 식당의 자격증 소지 여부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